제가 가장 좋아하는 하루 루틴인데 바로 팥찜질이에요. 칠 년 전 시어머니가 팥찜질 안대 복대 만들어주셨는데 전자레인지 돌리면 구수한 팥냄새 너무 좋고 따뜻함도 제일 오래 가더라고요. 야근으로 목 뻐근한 날 목 어깨 두르면 스파 받는 것 같고 생리통 있는 날 배에 올려두면 훨씬 덜했어요. 전기 매트 안 좋아하는데 겨울에 이 친구 이, 삼 분만 데워 이불 아래 넣어두면 한 시간까지도 온기 남아 아랫목처럼 잠 솔솔 온답니다. 정말 좋아하는 순간 중 하나예요.
사무실에서 손목 아프고 배 아플 때도 정말 잘 써요.
칠 년 전 눈찜질 매일 하며 달고 살던 다래끼 없어지고 눈도 훨씬 촉촉해 예전부터 추천했죠? 비염에도 온찜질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팥찜질팩 냉찜질도 가능한 거 아셨나요? 쓰다 보니 취향 뚜렷해져 만들고 싶었는데 패브릭 업력 이십 년 한나와 기회가 생겼어요. 팥, 현미, 허브 다 써봤지만 팥이 가장 따뜻하고 덜 축축했어요.
화학성분 전기 없이 먹는 곡물 팥이 주재료고 벌레도 방지하고 열감 올려주는 국내산 황토볼 소량 더했어요.
이 황토 덕분에 초반에는 열이 더 오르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적당한 알갱이 무게와 움직임이 몸의 굴곡까지 감싸주고 원단도 튼튼하면서도 하늘하늘 피부에 착 감기는 천을 제가 선택했어요. 물론 커버 세탁도 가능합니다. 안대는 딱 사십 초, 어깨는 이 분 삼십 초면 충분한데 이거 써보실 분 계신가요? 오픈 기념 선물 보내드릴게요.